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지금 5시, 새벽 5시 반인데 빠기는 다시 바깥으로 내보냈습니다. 제가 실수한 것 같네요. 제가 댓글에 순이 또 들어가죠. 순이 여기 뒤에 보면 지금 하혈합니다. 밑에서 생식기에서 스트레스 받아갖고. 여기 보시면 다 피잖아요. 빠기가 어젯밤에 제가 집어넣었잖아요. 거실에. 지금 하혈합니다. 스트레스로. 원래 제 계획은 뭐였냐면 새끼가 젖을 떼는 기간까지는 그 빠기, 그러니까 숫개랑 같이 생활을 떨어뜨려 놓으려고 그랬습니다. 왜냐면 암개가 스트레스를 받아버립니다. 사람이 아니잖아요. 사람 같은 경우는 내 와이프가 출산을 하게 되면 남편이 뭐 옆에서 보살펴주고 심부름도 하고 그렇게 하고 와이프가 남편이 옆에서 있어야 좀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하는 거지만 이 동물들은 틀립니다. 순이는 제가 있으면 스트레스를 안 받아. 근데 빠기가 들어오면은 그 숫개가 자기 새끼를 해칠까봐 과민 반응 보이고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받아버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빠기를 분리시켜 놓은 겁니다. 숫개를. 빠기가 자기 새끼를 물어 죽이진 않겠지만 암놈의 입장에서는 내 새끼를 보호해야 되는데 숫개가 해코지할까봐 강박관념에 시달리다 보니까 지금 심리적으로 제가 지금 순이가 스트레스 받아갖고 밑에 하혈을 해버렸잖아요, 지금. 댓글에 빠기가 불쌍한데 뭐 마당에다 내놓고 같이 생활하면 안 되냐, 뭐 방이 틀리더라도 빠기를 다른 방에 넣더라도 바깥에서 있지 말고 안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다. 이게 빵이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 그런 댓글을 주시고, 서열 같은 문제도 빠기가 먼저 우리 집에 왔으니까 빠기가 더 서열이 높아야 되고 순이가 그 아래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댓글을 꾸준히 달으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어제도 빠기를 왜 데리고 들어왔냐면 그러신 분들의 그 댓글로 인해 빠기가 불쌍해 보이는 마당에 있다고. 그래서 제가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는데 제가 그 판단 실수한 겁니다. 암개가 출산했잖아요. 그 몸이 엄청나게 그 영양분이 새끼들이 다 6마리가 젖을 빨기 때문에 지금 순이 보면 뼈밖에 없습니다. 완전히 꼬라버렸습니다. 임신했을 때 엄청나게 살찐 것처럼 보인 거는 새끼가 들어있어서 배가 불렀던 거고, 제가 앞전 그 영상에는 언급을 안 했지만 척추하고 엉치뼈 뼈가 그냥 빠개보다 더 오돌도돌하게 잡혔습니다. 배가 불른 상태에서. 근데 그런 걸 언급을 안 했을 뿐인데 지금 출산하고 나서 엄청나게 지금 뼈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심신의 안정을 줘야 돼요. 숫개가 옆에 있는 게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. 지금 순이가 지금 이상행동하고 있어요. 봐보세요. 땅을 막 파헤치는 행동을 해갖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거를 다 그냥 계속 땅바닥을 긁고 있습니다. 밑에는 하열하고. 순이가 성견이 아니잖아요. 사람 나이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, 구독자님들. 원치 않는 임신을 해갖고 출산을 해갖고 걔가 어리기 때문에 얘 엄청나게 안정을 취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얘를 빠기가 옆에 있으면 얘가 안정을 못한다니까. 지금 완전히 지금 걔가 지금 뼈만 나와갖고 지금 피를 흘려갖고 지금 이렇게 되는데 무조건 그 암개가 심신의 안정을 가져야 된다니까. 그래서 제가 빠기를 분리한 거라니까. 쑥개는 뭐 며칠 굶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제가 몸이 축나지 않습니다. 암개가 지금 출산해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새끼가 다 빠져나오고 새끼가 영양분을 다 뺏어 먹어가지고 지금 뼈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얘 심신을 안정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댓글로 인해서 빠기를 데려온 게 제가 지금 실수한 겁니다. 순이야, 걔가 힘도 없고 완전히 탈진한 상태입니다, 지금. 걔가 어리기 때문에 새끼를 또 많이 낳고 6마리가 계속 그 젖을 빨고 몸도 축나는데 빠기가 옆에 있으니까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아붙잖아요.
빠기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런 안 이랬는데 바로 그냥 스트레스 받아 보니까 하혈을 보내. 밑에서. 여기 보시면 순이 일로 와봐. 이게 다 피입니다. 이게 다 피. 안정을 취해줘야 된다니까 걔를. 잠도 안 자고 지금 바닥을 계속 긁고 있고 걔가. 순이야. 빠기는 지금 내보냈습니다, 구독자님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